60세 이후에도 젊을 때처럼 과일을 드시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과일은 몸에 좋다고 믿으시죠? 건강을 위해 매일 과일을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과 심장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대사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에너지로 잘 쓰이던 과당이 60세 이후에는 지방으로 쌓이면서 혈당을 치솟게 만들죠. 저는 30년간 노년기 대사 건강을 연구해온 이종혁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습관을 분석하면서 과일이 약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 되기도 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릴 4가지 과일은 당뇨, 신장 손상, 심지어 뇌졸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라도 습관처럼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는 꼭 멈추셔야 합니다. 이 과일들은 젊은 사람에게는 영양소가 될 수 있지만 노년기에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요즘 과일 드신 뒤 피로감이나 두통 느끼신 분 계신가요? 그게 바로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더 이상 그 과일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경고죠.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대신 어떤 과일을 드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 즐겨 드시는 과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상담했던 67세 김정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정자님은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바나나 한 개를 챙겨 드셨대요. 텔레비전에서 바나나가 좋다고 해서 5년 넘게 빠짐없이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갑자기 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저리고 온몸이 무겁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서 검사를 받으셨죠. 결과를 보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혈당이 220을 넘었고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 있었거든요. 저는 김정자님께 바나나를 당장 끊으시고 대신 혈당에 안전한 과일로 바꾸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렇게 좋다던 바나나가 문제라니 믿기 어려우셨을 겁니다. 하지만 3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손발 저림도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과일은 선택에 따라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과일 선택이 앞으로 10년, 20년의 건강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과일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럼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4가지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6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과일 그 첫 번째는 바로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를 드시죠. 간편하고 맛도 좋고 영양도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하지만 바나나 한 개에는 400mg 이상의 칼륨과 높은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젊을 때는 이 칼륨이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60세가 넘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약한 60대 이상에서 바나나를 매일 섭취할 경우 고칼륨혈증 위험이 2배나 높았습니다. 고칼륨혈증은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심하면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67세 김정자님처럼 매일 바나나를 드시던 분들이 피로감과 부정맥 증상을 겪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분은 72세 최영호님이셨는데요. 운동 후에 바나나를 꼭 드셨대요. 근육 회복에 좋다고 해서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기 시작했죠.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바나나를 끊고 나서야 증상이 사라졌어요. 그럼 바나나를 완전히 끊어야 하냐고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 1회 이하로 제한하시고 한 번에 반 개 이하만 드세요. 가능하면 사과나 토마토로 대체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거든요. 꼭 드셔야 한다면 식후 1시간 후에 드세요. 여러분은 아침 공복에 과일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이게 사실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입니다. 공복일 때는 당분 흡수가 훨씬 빠르거든요. 그럼 이제 꼭 피해야 할 두 번째 과일 얘기해 볼게요. 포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달콤하고 먹기도 편하고 손주들이 오면 포도 한 송이 내놓기도 좋고요. 하지만 포도 100g에는 사탕 4개 분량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양인지 아세요? 흰 쌀밥 한 공기보다 혈당을 훨씬 더 빠르게 올립니다. 대한당뇨학회 조사에서 포도 섭취가 잦은 60대 그룹의 당뇨 발병률이 일반보다 2.8배나 높았습니다. 특히 거봉이나 샤인머스켓 같은 큰 포도는 당도가 더 높아요. 한 알 한 알이 설탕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72세 이명수님은 매일 저녁 거봉 한 송이를 드셨대요. 포도가 혈액순환에 좋다고 해서 꾸준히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몇 달 뒤 공복 혈당이 180까지 올랐습니다. 저녁에 포도를 드시고 주무시면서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됐던 거죠. 포도를 끊고 나서야 수치가 안정됐어요. 포도 대신 당이 적은 블루베리나 토마토로 바꿔보세요. 포도의 항산화 성분이 필요하다면 블루베리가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히 조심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혈액순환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에요. 포도에 들어있는 성분이 약 효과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혹시 포도 대신 어떤 과일을 즐겨 드시나요? 다음에는 더 조심해야 할 과일을 말씀드릴게요. 특히 여름에 많이 드시는 과일인데요. 바로 망고입니다.
요즘 마트에 가면 망고가 참 많이 보이죠. 예전에는 비싸서 못 먹었는데 이제는 가격도 많이 내려가서 자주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망고는 혈당 지수가 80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혈당을 엄청 빠르게 올린다는 뜻이에요. 국제영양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망고는 혈당 상승 속도가 밥보다도 빠릅니다. 밥보다 망고가 더 위험하다는 거죠. 게다가 망고 한 개에는 45g 정도의 당분이 들어있어요. 설탕 11스푼 분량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설탕 11스푼을 한꺼번에 드실 수 있으세요? 70세 박영철님은 매일 아침 망고 주스를 만들어 드셨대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망고가 좋다고 해서 믿고 드셨던 거죠. 6개월 뒤 복부 비만이 심해지고 혈당이 급등했습니다. 아침마다 마시던 망고 주스 한 잔이 문제였어요. 주스로 만들면 당분은 그대로인데 섬유질은 다 걸러지니까 더 위험합니다. 망고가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아보카도 반 개로 대체해보세요. 크림 같은 질감은 비슷한데 당분은 훨씬 적고 좋은 지방이 많아요. 그리고 망고를 드실 때 입 주위가 가렵거나 붓는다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알러지 반응일 수 있거든요. 나이 들면 알러지가 새로 생기는 경우도 많아요. 달콤한 과일이 꼭 필요할 때 어떤 대안을 사용해 보셨나요? 이제 마지막 과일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바로 감입니다. 가을이면 집집마다 감이 많죠. 홍시도 있고 곶감도 있고요. 하지만 감은 60세 이후에는 정말 조심해야 할 과일입니다. 감의 탄닌 성분은 위석을 만들고 당분도 25g 이상으로 매우 높아요. 위석이 뭐냐고요? 위 속에서 돌처럼 단단하게 굳는 덩어리예요. 국내 한 대학 연구에서 60대 위석 환자의 70%가 감을 자주 섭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떫은 감이나 덜 익은 감은 탄닌 함량이 더 높아서 위석 위험이 커요. 한번 위석이 생기면 제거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69세 오정희님은 곶감을 즐겨 드셨어요. 하루에 서너 개씩 간식처럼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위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죠. 검사해보니 위석이 생긴 거예요. 곶감은 탄닌도 많고 당분도 농축돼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감 대신 사과를 껍질째 드셔보세요. 사과 한 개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오히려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있어요. 감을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시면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어요. 우유나 두유랑 같이 드시는 건 피하세요. 가을철 감 지금도 자주 드시나요? 이제는 위험한 과일을 피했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로 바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0세 이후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과일 4가지 중 첫 번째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젊은 사람보다 노년층에게 훨씬 더 필요한 과일이죠. 작은 알갱이 하나하나가 뇌 건강을 지켜주는 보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습니다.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 있거든요. 다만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세요. 성분표 확인하시면 당류 첨가 여부를 알 수 있어요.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50g 정도 되는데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아침 식사 후 간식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블루베리 드실 때 생과일과 냉동 중 어떤 걸 선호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냉동을 추천해요. 보관도 쉽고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다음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과일입니다. 사과예요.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이 있을 정도로 좋은 과일이죠. 사과에는 식이섬유 펙틴이 들어있는데 이게 당 흡수를 늦춰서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바나나나 포도처럼 급격하게 혈당을 올리지 않아요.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거든요. 다만 농약 걱정이 되시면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담갔다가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하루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아침보다는 점심 이후에 드시는 게 소화에 더 좋습니다. 사과는 껍질째 드시나요? 아니면 깎아서 드시나요? 처음엔 껍질이 거칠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씹다 보면 오히려 그 식감이 좋아요. 이제 조금 생소한 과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주죠. 다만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 반 개를 넘기지 마세요. 한 개 전체는 너무 많아요. 빵에 발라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으깨서 샐러드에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빵은 탄수화물이라 아보카도와 함께 먹으면 칼로리가 너무 올라가거든요. 아보카도를 식사에 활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맛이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럴 땐 소금 살짝만 뿌려서 드셔보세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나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를 과일로 봐야 하나 채소로 봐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양학적으로는 과일로 분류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요. 이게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암세포 생성도 억제합니다. 다만 너무 늦은 밤에 드시면 산 성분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저녁 8시 이전에 드시는 걸 추천해요. 방울토마토 10개 정도를 매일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나요? 아니면 익혀 드시나요? 사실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토마토 스프나 토마토 소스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올바른 과일만 선택해도 노년기의 혈관 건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단순합니다.
바나나, 포도, 망고, 감은 지금부터 줄여야 할 과일이고요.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는 매일 조금씩 챙겨야 할 과일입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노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잘못된 과일 습관은 혈당과 신장 그리고 혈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김정자님처럼 매일 바나나 한 개를 드시다가 혈당이 치솟고 신장이 망가질 수 있어요. 이명수님처럼 포도를 즐겨 드시다가 당뇨에 걸릴 수도 있고요. 박영철님처럼 망고 주스를 마시다가 복부비만과 혈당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선택은 뇌졸중과 치매 그리고 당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사과의 펙틴이 혈당을 안정시켜줘요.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암세포 생성을 막아줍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과일 선택의 힘입니다. 30년간 노년기 건강을 연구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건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는 거예요. 매일 드시는 과일 하나가 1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지금 당장 바꾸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아침 공복 과일은 오늘부터 멈추세요. 그리고 점심 후 1시간 뒤에 블루베리 한 줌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혈관을 보호하고 뇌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정말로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꿉니다. 처음에는 달콤한 과일이 그리울 수도 있어요. 바나나도 그립고 포도도 당기고 망고도 먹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2주만 참아보세요. 2주가 지나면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손발 저림이 줄어들고 피로감이 사라져요. 여러분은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과일을 줄이기로 결심하셨나요? 바나나인가요? 포도인가요? 아니면 망고나 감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만들 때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내용으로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